안녕하세요, 주당공입니다. 이번 영상은 스윙매매로 대형주 관심 종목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그 전에 대형주 눌림목매매 기법 간단하게 정리 후에 종목들 한번 차트 분석해 볼게요. 현재 9월 30일 10시 32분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이거를 정리를 하고 오늘 저녁이나 내일 오전에 시골에 가기 위해서 일단 이거는 미리 일찍 지금 이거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지금 이거는 네이버 차트인데 보시면은 이 부분에서 예전에 제 스윙 검색기에 나왔었죠. 그리고 이렇게 상승을 하고 그 이후에 지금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하락을 했죠. 그리고 상승 후에 눌렸는데 이 부분이 지금 노란색이었는데 이 부분에서 살짝 반등 후에 이런 부분에서 이제 눌렸으면 좋았을 뻔 했는데 여기서 강하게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네이버를 보시면은 수급 한번 볼까요? 수급을 보시면은 개인, 외국인, 기관이 있는데 오늘은 지금 외국인하고 기관이 둘 다 매도를 하고 있네요. 현재 이거는 예상이죠. 그리고 보시면은 그 전에 약 한 달 동안 개인이 약 5천억 이상 매도를 했고 외국인도 매도를 했는데 기관이 1조 이상 매수를 했네요. 여기 보시면 9월 25일 이 양봉 11% 상승할 때 기관이 다 매수를 해서 쭉 올렸죠. 3일 연속. 그리고 그 전에도 보시면은 기관이 쭉 이렇게 매수를 그동안 해 왔었습니다. 이 구간에서 기관이 매수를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보시면은 지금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 갭. 그리고 이 부분하고 지금 이 부분, 그리고 이 부분 좀 크게 볼까요? 지금 여기 갭 보이시죠? 갭 부분, 그리고 여기하고 여기 이 부분, 갭. 자, 이런 갭들은 보통 보면은 이제 지지와 저항에 대해서 아시죠? 지지와 저항. 여기 보시면은 여기서도 이런 부분, 이런 부분에서 여기서 싸웠죠. 싸우고 그 다음에 상승을 시켜줬죠. 그리고 이 부분, 이 부분도 보시면은 여기 지금 갭 부분이죠. 네, 갭 부분 쭉 연결을 해 볼게요. 네, 갭 부분을 연결해 보면은 이 부분에서 이제 열심히 싸웠죠. 이 부분까지 내려오고 올랐다 반등하는 것처럼 하지만 깨버렸죠. 네, 이 갭 부분을 지지를 못하고 깨고 다시 여기에서 싸우다가 여기서 갭을 네, 돌파를 했죠. 네, 갭을 아래 갭과 위에 갭 둘 다 이거를 돌파를 하고 그 다음날 네, 마이너스 1.57까지 저가가 1.57까지 갔지만은 네, 플러스로 마감을 했는데 이 갭 부분에서 지지를 해주고 네, 그 다음날 상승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현재 네, 갭이 네, 지금 보시면은 이 부분도 있고 네, 이 부분도 있어요. 갭이. 그러면은 네, 이 부분까지 한번 체크를 해 볼게요. 네. 지금 이 부분에서 네, 싸우고 있다고 볼 수 있겠죠. 이 갭 부분을 네, 돌파를 할지 이제 못할지 이 부분은 네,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첫 번째 갭 부분을 일단 돌파를 하고 두 번째 갭까지 네, 상승을 해줬어요. 이거를 왜 말씀을 드리냐면은 이제 예를 들어서 이거를 쫓아가신 분들이 있잖아요. 네, 9월 25일 네, 이거를 이제 돌파 매매로 인해서 매수를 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네, 목표가 네, 내가 어디에서 팔아야 될지 매도를 해야 될지 네, 그 부분을 설명해 드리기 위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일단 이 갭 부분 부근 자리이기 때문에 이 부분과 네, 이 부분에서 1차 매도를 하셔야 되는 거고, 그리고 2차는 네, 전고점 부근이 되겠죠. 그래서 매수를 했다라면 내가 어디까지 목표가를 설정을 할지를 네, 보시고, 대신에 이제 손절도 잡아야겠죠. 네, 지금 이 장대 양봉이 10%니까 나는 넉넉하게 손절을 한 10%씩 잡고 한다. 그러면은 이 부분, 이 장대 양봉의 저가가 될 것이고, 아, 나는 그렇지 않고 그래도 한 5% 전후 잡을 거다. 그러면은 뭐 이쯤 네, 중간이 되겠죠. 돌파 매매를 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 네이버 같은 경우는 네, 장대 양봉하고 눌림이 살짝 나오고 올라가는데 네, 중수나 고수 이상이신 분들은 네, 이거를 매수를 했을 수도 있지만은 초보자분들은 여기서 돌파 후에 좀 눌리고 네, 이렇게 상승을 했다라면은 네, 이런 부분에서 매수를 할 수 있었겠죠. 네, 그리고 현재는 네, 1차 네, 목표가에 도달 후에 지금 음봉으로 네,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이 부분, 네, 이 부분에서 네, 이 꼬리 부분까지 네, 지켜준다라면 이 어딘가에 <clears throat> 상승 후 네, 조정이니까 이런 부분, 네, 이런 부분까지 눌린다라면은 눌리고 네, 한번 이제 이런 식으로 잡아주면 좋겠죠. 잡아주고 한번 더 눌렸을 때 네, 매수를 한다라면은 네, 한 번쯤 네, 더 상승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왜 그러냐면 여기 보시면은 네, 여기서 이렇게 상승을 할 때 네, 거래량이 훨씬 더 많이 터졌죠. 그리고 네, 거래량도 지금 네, 줄어들면서 네, 하락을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이제 이거는 좀 더 지켜봐야 됩니다. 네이버 같은 경우는 만약에 어느 정도 안전하게 매매를 하실 분들은 네. 그리고 갭 부분은 네, 지지와 저항의 역할을 할 수 있다. 그래서 위에 있는 내가 매수가가 아래에 있다. 그리고 갭이 위에 있을 경우는 목표가로 네, 한 번쯤 설정해 볼 수 있다라는 걸 말씀드리기 위해서 지금 갭을 말씀을 드렸어요. 네. 그리고 한번 그러면은 네. 자, 제가 대형주 종목 위주로 해서 좀 거래대금이 어느 정도 나온 종목 위주로 제가 모아놓은 네, 검색기거든요. 이거는 네, 제가 그냥 한 번씩 보는 검색기라고 보시면 되세요. 일단은 한번 볼까요? 네, 유한양행 네, 7월 달에 네, 상승을 했었죠. 그때 제 검색기에는 이 부분에서 나왔었고요. 네, 지금 저점을 올리고 있죠. 네, 그래서 보시면은 네, 여기서 상승 후에 하락 후에 네, 저점을 네, 올리고 있습니다. 저점을 올리고 있고 네, 이 부분은 아직 좀 완성이 되지 않았네요. 좀 더 지켜볼게요. 그리고 삼성전자, 네, 삼성전자 그때 이 부분에서 나왔었죠. 네, 이 부분. 네, 그래서 지금 이런 식으로 상승 후에 네, 여기는 네, 좀 리스크가 크죠. 네, 가파르게 올랐기 때문에 네, 그래서 삼성전자도 네, 넘어갈게요. 그 다음에 미래에셋증권, 이거는 제가 네, 주말에 네, 관심 종목에 한번 했었던 종목 같네요. 그래서 네, 이 부분 네, 손절 이 부분 잡아놓고 네, 여기에서 네, 분할로 매매를 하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린 것 같네요. 이 종목은 지금 보시면은 여기서 올려주고 하락 후에 다시 한번 잡아줬다가 눌렸잖아요. 네, 아직까지는 유효해 보입니다. 네, 미래에셋증권 하나 적어 놓을게요.
증권. 그리고 지금 미국, 네, 셧다운 얘기가 나오고 있잖아요. 네, 그래서 네, 좀 약간 리스크가 이제 이게 단기적인 리스크가 될 수 있어요. 네, 그거는 참고하셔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HD 한국조선해양, 네, 이것도 좀 리스크가 있네요. 삼성중공업, 네, 여기 지지를 해주고, 네, 이것도 차트를 좀 더 만들어가면 좋을 것 같네요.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네, 이것도 네, 여기에서 지금 차트를 제대로 만들지 않고, 네, 큰 조정 없이 여기서 살짝 조정을 했지만 큰 조정 없이 지금 상승을 하고 있네요. 그 다음에 삼성 SDI, 네, 여기서 크게 상승을 하고, 네, 여기서 쌍봉을 만들었죠. 네, 쌍봉을 만들고, 네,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 저항선 맞고 지금 눌리고 있네요. 이건 좀 더 지켜봐야겠네요. 이것도 삼성물산, 네, 이것도 거의 조정 없이 상승 후에 다시 이렇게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LG 디스플레이, 네, 이것도 마찬가지고요. 네이버 <clears throat> 아까 했었죠. 네, 한미반도체, 네, 한미반도체, 네, 요즘 이제 반도체 관련 종목들이 네, 상승을 잘 해주고 있죠. 네, 상승 후에 네, 하락을 하면서 네, 여기가 저점이죠. 저점 후에 네, 이것도 좀 더 차트 만들어 가는 거 보고 네, 할게요. 이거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반도체, 한국항공우주, 네, 이것도 보시면은 네, 저점을 네, 높이고 네, 하나의 박스권이죠. 네, 박스권을 지금 돌파한 상황이네요. 네, 이것도 네, 좋아 보입니다. 한번 수급을 한번 볼까요? 이것도 기관이 네, 매수를 하고 있네요. 네.
체크를 하고 눌렸다가 네, 한번 잡아주고 눌렸었네요. 네, 이 부분 한번 체크를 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손절은 네, 여기서 갭으로 떴으니까 네, 갭으로 뜬 전, 네, 이 부분 전 갭으로 뜬 날에 종가, 네, 양봉이니까 이 부분을 손절을 잡고 네, 눌림목으로 한번 네, 분할 매수를 해보면 좋을 것 같네요. 또 적어놔야죠. 네, 한국항공우주, 그 다음에 신한지주, 거의 전고점 부근에 있네요. 네, 여기 매물 소화를 좀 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셀트리온은 네, 9월 23일 날 네, 한 8.93 거의 9% 상승 후에 네, 그냥 흘러내리고 있네요. 이것도 좀 차트를 만들어 가는 걸 좀 지켜봐야 될 것 같네요. 하나금융지주도 네, 여기 매물대가 많죠. 네, 이 부분 네, 여기서 열심히 싸웠죠. 네, 이 부분 지금 맞고 떨어지고 있습니다. 여기 매물대를 좀 더 소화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KB금융도 마찬가지고 네, 이 부분 네, 이 부분에 매물 소화를 좀 더 맞춰야 될 것 같네요. 한화시스템 네, 이것도 제가 주말에 네, 한번 했었던 것 같네요. 네, 레인보우 네, 최근에 로봇 관련주가 네, 핫했었죠. 네, 이 부분 네, 저점을 네, 올려주고 있고 한번 저항선 그려볼까요? 저항선 여기를 한번 그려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상승 후에 눌렸으니까 네, 이런 식으로 상승 추세를 그어볼 수가 있고, 하락 저항선을 이런 식으로 그려볼 수가 있겠네요. 네, 저항선 부분까지 왔네요. 네, 또 한번 네, 이런 부분 좀 더 눌리면은 네, 한 번쯤 네, 분할로 네, 매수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부분 정도 네, 손절을 잡고 네, 레인보우 네, 좋아 보이네요. 레인보우 로보틱스 저장을 해놓고, 그 다음에 APR, 네, 화장품 관련주죠. 예전에 네, 이때 제 검색기에 나왔었죠. 네, 여기 간단하게 박스권을 여기서 그렸었네요. 네, 여기서 박스권을 지금 돌파를 했네요. 지금 신고가죠. 사상 최고가인데 이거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리스크가 커서 지켜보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효성중공업도 네, 제 검색기에 이 부분에서 네, 나왔었죠. 네, 이것도 지금 네, 신고가를 갱신하고 나서 네, 지금 하락을 하고 있네요. 여기서 이제 차트를 좀 더 한번 만들어 주는 거를 좀 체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이런 식으로 하락을 하고 있는데, 네, 여기서 이제 한번 잡아주는지, 네, 그런 부분도 한번 좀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네요. 효성중공업도 이거는 네, 좀 더 지켜보기로 하겠습니다. 네, 지금 어느 정도 이제 그 대형주 시총 1조 이상이고, 이제 거래대금이 네, 어느 정도 이제 이상 이제 이렇게 터진 종목들 위주로 제가 모아놓은 네, 검색기예요. 그래서 한 번씩 이제 보고 이제 매매할 만한 종목도 찾고 하는 검색기입니다. 네. 그러면은 지금 네, 관심 종목으로 네, 미래에셋증권과 한국항공우주, 그 다음에 레인보우로보틱스 한 세 종목 정도, 네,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한번 추적해서 네, 관찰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그리고 저는 네, 오늘 이제 그 수익 매매로 매수했던 종목 청산을 했습니다. 네, 오늘 좀 지수도 별로 좋지 않고, 네, 보합 상태이고, 그리고 이제 그 미국에서 셧다운 얘기도 나오고 있고, 그리고 우리는 또 <clears throat> 추석 명절로 인해서 거의 네, 다음 주는 거의 이제 쉰다고 봐야죠. 이번 주 금요일부터. 네, 그래서 이제 뭐 크게 지수가 흔들리지 않고 뭐 상승할 수도 있겠지만은 혹시라도 모를 위험 리스크를 저는 굳이 안고 가고 싶은 생각이 없어요. 네, 그래서 약수익 네, 한 120만 원 정도 보시면 9월 30일 오늘 매도한 거예요. 네, 이 종목을 알려주지 않는 거는 제가 네, 추석 끝나고 왔을 때 차트가 또 예쁘게 잘 만들어져 있으면 추가로 한 번 더 매수를 할 생각이 있어서 네, 제가 종목은 네, 말씀드리지 않을 겁니다. 네, 그래서 저는 네, 추석 명절 비용 네, 수익 벌어서 이걸로 이제 명절 보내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제 저처럼 뭐 일찍 시골에 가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아니면은 이제 긴 연휴로 인해서 여행을 가시는 분도 있을 거고, 네. 아무쪼록, 네, 다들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 네, 성공 투자하시고요. 네, 본인이 판단해서, 네, 리스크를 안고도 내가 어떤 종목, 네, 종목에 매수를 해놓고 명절을 보낼 것인지, 뭐 혹시 모르는 일에 대비해서 나는 리스크를 최대한 줄일 거야 라고 생각을 해서 그냥 예수금으로 남겨놓고 추석 연휴를 보낼 건지를 한번 판단해 보시라고 좀 일찍 제가 영상을 지금 찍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도 시골이 좀 멀어서, 네, 이따 오늘 이따 오후나 내일 정도에 내려갈 생각이어서, 네, 영상을, 네, 찍고 있네요. 그리고 연휴 동안은 아무래도 이제 그 영상을 업로드는 불가할 것 같고요. 네, 추석 연휴 끝나고, 네, 그때 다시 영상을, 네, 제작해서 찾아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다들 추석 명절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